안녕하세요, 박예진입니다. 오늘 제가 친구한테 줄 그 경단 만들 건데요. 아까 영상 찍다 끊겨서 다시 할게요. 일단은 지퍼백을 이렇게 작게 해서 그릇 다 만든 것으로 그냥 사용 가능이라고 할 거고요. 얘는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경단을 그냥 여기 얹으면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나오는 노래를 좋아해서 이 노래 제가 그 특기적성에서 할 때도 이 노래를 들어요. 들을 수 있을 때만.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이 노래 좋아서 계속 이 노래 듣는 거예요. 그리고 당구 장식 되게 조그맣죠? 당구 장식 들어있고요. 아, 자꾸 당구라고 할 경단, 경단 장식이. 얘도 지금 이렇게 뜯어져 있기 때문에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할 거예요.
네가 내게 항상 들려줬던 노래 이제 내가 네게 들려주는 노래 혼자 듣고서 날 랄랄라 혼자 좋아서 날 랄랄라.
이거 꼼꼼하게 붙여야 돼서 안 그러면 이게 새거든요.
날 찾는 사람은 없는 듯해. 활짝 빛이 나던 네 맘의 창문도 이미 닫힌 듯해. 함께 밥을 먹으려 해도 네가 없구나. 같이 영화를 보려고 해도 네가 없구나. 우린 아무것도 없구나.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Yeah. Every day, every day 너와 함께 거리를 걷는다.
네, 이 부에서 뵐게요.